안녕하세요. 매주 계좌를 공개하는 방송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 지난 주말에 이벤트가 좀 많았습니다. 미국이랑 중국 간의 무역 협상이 이제 재개된다고 발표를 했고요. 또 이제 한국에서도 이슈가 있었죠. 트럼프랑 김정은이랑 문재인 대통령까지 DMZ에서 깜짝 만남을 가졌습니다. 트럼프랑 김정은은 한 50 몇 분간 회담도 했고요. 그래서 그런 좋은 이슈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코스피 시장이 많이 오를 줄 알았는데, 그런데 이게 뭔가요? 예, 이거 너무 한 거 아닙니까? 코스피가 오히려 내렸습니다. 거의 보합권이긴 하지만 마이너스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른 나라는 볼까요? 네, 일본 니케이 지수가 2%가 넘게 올랐고, 상해 종합지수도 중국 상해 종합지수도 2%가 넘게 올랐고, 지금 현재 유럽 시장도 독일은 1.54%, 프랑스, 영국 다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만 코스피 지수만 이렇게 오히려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가장 유력한 이유를 한번 볼까요? 예, 아무래도 이 뉴스 때문에 이제 한국만 못 오른 거겠죠. 일본 정부가 반도체 소재 세계 품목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를 강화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스마트폰 등 유기 EL 디스플레이에 사용되는 플로린, 폴리이미드 등 세계 품목을 이제 수출을 엄격하게 심사를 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플로린, 폴리이미드 이런 거는 디스플레이, 그러니까 텔레비전이나 스마트폰 같은 디스플레이를 만드는데 꼭 필요한 물질이고요. 또 레지스트 에칭가스, 이거는 반도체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 꼭 필수적인 것들입니다. 특히나 레지스트나 에칭가스 이런 거는 일본이 거의 전 세계 점유율의 90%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하니까 대체할 것도 거의 마땅치가 않습니다. 예, 그 뉴스 때문에 삼성전자나 LG 디스플레이 같이 이런 반도체랑 디스플레이 만드는 회사들이 주가가 좀 내려갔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올라야 되는 그런 분위기인데, 특히나 코스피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삼성전자가 0.8%가 내렸으니까 코스피가 좋을 리가 없겠죠. 예, 그런데 진짜로 이게 악재가 맞을까요? 일본이 실제로 그런 물질이나 소재 같은 거를 한국에 수출하지 않을까요? 그럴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봅니다. 반도체, 특히 메모리 반도체랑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한국이 거의 전 세계 생산량의 많은 부분을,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보면 되는데요. 일본이 실제로 그런 물질들을 수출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전 세계 경제가 마비됩니다. 경제까지는 마비 안 되더라도 더 이상 이제 스마트폰도 만들기가 어렵고, 애플 아이폰 같은 것도 만들기가 어렵고, 또 데이터 센터도 더 이상 짓기가 어렵고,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회사들의 데이터 센터도 지을 수가 없고, 여러 가지로 완전 타격이 크기 때문에 일본이 실제로 그런 짓을 할 수는 없습니다. 일본 경제에도 타격이 클 수밖에 없죠. 일본에 수출하는 거의 대부분이 한국인데, 그런데 한국의 수출을 규제를 심하게 해버리면은 일본 기업들도 큰 타격을 입게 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이 실제로 그런 수출 규제를 빡세게 할 리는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안심하고 삼성전자 주식은 사도 될 것 같고요. 이 이슈 때문에 안 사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본이 도대체 왜 그런 발표를 했을까요? 대부분 다 짐작을 하시겠지만 일단 이번 달에 일본의 참의원 선거가 있습니다. 그런 선거에 이제 극우 세력을 좀 결집시키기 위해서 이제 한국이랑 그 강제징용 배상 문제로 갈등을 빚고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강하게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좀 쇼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러지 않고서야 그런 미친 짓을 한다고 발표할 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코스피 지수가 오늘은 오르지 않고 오히려 내렸지만 앞으로 그렇게 막 크게 빠지거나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큰 악재라고 볼 수는 없죠. 하지만 좀 너무하긴 너무합니다. 다른 나라들은 다 올랐는데 한국만 안 오르고 있으니까 정말 안타깝긴 한데요. 그리고 북한 테마주 같은 것도 오늘 되게 많이 오를 줄 알았는데 제가 갖고 있는 거는 북한 테마로 산 건 아니지만 아무튼 삼호개발이랑 현대건설 같은 건설주들이 좀 많이 오를 줄 알았는데 거의 안 올랐네요. 삼호개발도 그렇고 또 다른 아난티나 그런 주식들도 오늘 보니까 별로 안 오르더라고요. 아무래도 좀 당한 게 많으니까 1차, 2차 남북, 아니 북미 정상회담을 할 때도 이제 막 기대했다가 깨지고 기대했다가 깨지고 하니까 어제처럼 이제 트럼프랑 김정은이 만났는데도 이제 사람들이 안 믿는 거죠. 저것도 쇼하는 거다. 다시 또 파토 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대북 테마주 같은 게 이제 별 반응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별 반응이 없다가 또 갑자기 추진이 되면 또 폭등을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은 별 반응이 없네요. 예, 어쨌든 일본이 그런 수출 규제를 빡세게 지속하는 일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투자하는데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그래도 만약을 대비는 해야 되겠죠. 한국에만 몰빵해서 투자하는 것보다는 일본, 중국, 미국, 유럽 쪽에 분산을 해서 투자를 하는 것이 훨씬 안전한 포트폴리오가 되겠죠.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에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